아, 정말 우리 조카 팬들아, 이모가 빅맥송 모델이 됐다. 빅맥송 모델이 누구라고? 키도키 맥도날드 대사랑 받아라. 일단은 빅맥송을 부르면은 상금이 1,000만 원, 광고 모델 기회에다가 트로피까지 준다 카데. 1등하고 싶나? 네! 자, 가자. 참깨빵 위에 쫄깃 촉촉 노릇노릇 쇠고기 패티 두 장, 육즙이 팡팡! 특별한 소스 아낌없이 쏴쏴쏴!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good이다! 다 같이 한번 더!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아낌없이 쏴쏴쏴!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빅맥송 부르고 1,000만 원 상금과 광고 모델 기회까지.
조카들아, 빅맥송 불러보자. 새로 나온 빅맥 베이컨도 만나주라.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